음.
음, 혹시 또 무슨 또 궁금한 거 없으신가요?
음.
아, 저는 그 굿비라에 출연시켜 주실 수 있나요?
아, 꽃비라요?
저도요.
그러면은 어 그것도 회사랑 상의를 해서.
아니요, 아니요. 저 먼저 출연하고 싶어요.
<laughs>
제가 먼저 물어봤어요.
자,
아니요, 아니요. 제가 먼저 출연하겠다고 말했어요.
자, 잠깐, 잠. 안 내면 진다. 가위가위.
저희 손이 없, 저희 손이 없어요.
주먹!
<laughs> 아니, 우리, 아니,
아, 무, 무, 무상 좋습니다.
난 주먹 냈음.
자.
난 주먹 냈음.
아니, 말로 하는 게 안 했다.
<laughs> 아, 그러면은 우리 미소녀 일라님 먼저 굿비라에 초대를 이렇게 해드려도 될까요?
네. 저는 너무 좋죠. 저는 불러만 주신다면은 어디라도 갈 수 있답니다.
아, 너무 좋습니다. 무님 왜 이렇게 화났었어요? 무님 화 안 났죠? 괜찮죠?
네.
<laughs> 제가 이제 원래 주인공은 마지막에 오는 법이라고 삼십 회차 때 오실 의향이 있으신가요, 무님?
뭐, 네.
어, <laughs> 그 차가워.
<laughs>
역시.
삐졌는데?
삐졌어요?
안 해, 안 해요. 먼저 하세요.
삐지세요?
<laughs>
<laughs> 그럼 그러던지.
<laughs>